올여름 실버들의 일상에 활력을 이끌어낸 이천이십일 여름 실버 캠프가 이십일 금요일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온라인 캠프를 어려워할지 모른다는 선입견과 달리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캠프에 참가하며 에너지 넘치는 실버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던 이번 캠프. 이렇게 활기찬 실버 캠프가 가능했던 바탕에는 그동안 각 지역에서 활발하게 운영해온 실버대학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도 쉬지 않고 온라인으로 실버대학 수업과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며 꾸준히 실버들을 이끌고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그때에도 이 모친님은 계속해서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오셨습니다. 열심히 나오시고 해서 저희들이 가다 가다 복음을 전하면, 아이고 나는 우리 영감님이 어, 절에 다니다가 극락 갔기 때문에 나도 끝까지 절에 다니다가 극락을 가야 영감님을 만날 수 있다 하면서 예수님, 예수는 절대 믿으면 안 된다 하면서 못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나오시기는 열심히 나오시는데 복음을 받아들이시지 않고 연세는 어, 내일 모레 이제 구십인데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제 모친에게 아주 재미있게 이 복음을 풀어드리게 됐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그날은 참 이 말씀을 그대로 받으시면서 이제 천국 가실 수 있겠습니까? 하고 질문을 하니까, 아, 이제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씻어주셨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간다 하면서 기쁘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 덕분으로 천국 갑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캠프 마지막 날 오후는 실버들의 넘치는 열정과 노력을 흥겨운 무대로 확인할 수 있는 실버 장기자랑 대회로 꾸며졌습니다. 참가팀들은 선정한 노래와 내용에 맞춰 다양한 특색이 담긴 영상들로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각 지역의 아름다운 풍광이나 명소를 담기도 하고 참신한 연출이나 분장으로 시선을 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를 잊은 실버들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함께 대회를 보며 응원하는 참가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대회의 대상은 광복을 테마로 꾸민 순천 실버대학팀의 애한 공연이 수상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애한을 준비하면서 곡 선정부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니, 다 늙었는데 우리가 무릎도 안 돌아가는데 그걸 어떻게 해? 말도 안 돼. 이런 불평 섞인 어, 원망의 소리가 있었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부담스럽고 어려운 곡에 도전할 때 하나님이 도우실 겁니다. 장소, 촬영, 편집 모든 부분에 이르기까지 대학생부터 또 의상을 만드는 부분까지 온 교회가 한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이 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어려움이 많았지만 정말 그 시간들이 저희들에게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우리가 정말 같은 마음으로 교회가 함께 했을 때 얼마나 많은 능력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지 알 수 있는 정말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내년에도 도전할 것입니다. 순천 화이팅!
이번 실버캠프를 통해 실버들이 얻은 가장 큰 기쁨은 역시 영원한 죄사함입니다. 실버캠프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말씀을 듣는 동안 자연스럽게 열린 마음. 그 마음에 심긴 말씀의 능력은 많은 실버들의 마음에 변화를 선사했습니다.
요번에 실버 캠퍼에 박 목사님이 나오셔서 음, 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하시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보니 어, 실감이 나고 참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다 사하였다고 하시니 실감나게 듣고 의인이 됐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한다고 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던 죄의 문제로 고민하던 실버들도 이번 실버캠프에서 해답을 얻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분명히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보혈로 값없이 얻은 죄사함의 은혜가 실버들의 마음에 가득했습니다. 캠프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서로 달랐지만 같은 말씀의 능력으로 실버들의 마음에 일하신 하나님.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간증이 이번 실버캠프가 얼마나 복된 시간이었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어, 답답했는데 실버 캠프에 초대를 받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죄를 씻으려고 했는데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번 박 목사님이 전하시는 복음을 듣고 어, 죄인에서 죄인으로 거듭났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벽에 붙여놓고 계속 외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복을 주시고 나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여러 가지 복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하나님, 여러분 노후에는 여러분 잘한 것 말고 앞으로 하나님의 복으로 말미암아 주 앞에 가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기쁘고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돼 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올여름 이천이십일 여름 실버캠프와 함께 행복한 노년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실버들. 백발보다 하얀 의의 옷을 입은 실버들을 통해 앞으로 더 많은 실버들에게 이 행복이 나눠지길 기대해봅니다. 굿뉴스티비 신동희입니다.